네, 오늘 영상 아마 마지막이 될 것 같은 소패 전투인데요. 하빈악유전은 아무래도 그 최종전이고 시간이 오래 걸리다 보니까 아마 다음에 할 것 같습니다. 뭐 오늘은 소패 전투를 마지막으로 영상을 끝내볼게요.
たちは寿春に地位を示し、劉備と袁術を和睦させた。
네, 원문 사극을 통해 가지고 유비하고 원수를 화해를 시켰고, 근데 유비는 여포한테 당연히 불만이 있죠.
天下に満足する呂布。だが 劉備たちは呂布への不満を募らせる。
배신 때리고 뭔 자기가 인심 쓰는 척 이렇게 화해를 시켜주고.
己 の望むま ま力を持って進 む呂布。そのありようは天下を疲弊させ る乱世そのものといえる。
그렇죠. 계속 무력을 과시하면서 날뛰고만 있으니까 난세가 피폐해진다.
劉備は揺れる。よしみを捨て、義を忘れ、今一度呂布と戦うべきか。
아, 그래도 아까 도와줬는데 배신을 때린 건 좀 그렇지 않느냐.
そこへ彼の心を後押しする よう曹操の使者が現れる。
유비가 아직도 이렇게 망설이고 있는데, 네, 조조가 협력을 부탁하죠.
使者が携えていたのは、共に呂布を討つべしという誘いであった。
아, 이제 그만 싸우고 일단 여포부터 처리를 하자.
だがこれは呂布陣営に漏れ伝わり、呂布を激高させる。
네.
己は非道を歩まず、他者の不義理は許し得ない。
근데 사자가 여포한테 붙잡히면서, 아니 유비 이놈이 감히 내 뒤통수를 쳐 하면서 <laughs> 여포가 공개를 하고, 네, 공격을 가죠.
呂布 は陳宮、呉壁らと共に劉備がい る小敗へと向かう。
이제 유비군과 싸워야 되는데, 뭐 유비군은 아직 조운도 없고 제갈량도 없으니까 유비, 관우, 장비 셋만 신경을 쓰면 되니 그리 어렵지는 않은 것 같아요.
鬼神 の怒りは陳謝の軍勢を焼き尽くすことがで きるか。両 方
조조군은 일단 초반에 인재들이 엄청나가지고 어렵긴 한데, 네, 유비군 일단 말을 걸어봅시다.
俺にも 止められません。
네임드 무장들한테.
劉備と曹操が組んで呂布殿の 命を 狙うとは。
네, 유비님이라 하다가 적이 되니까 바로 유비로 호칭을 바꾸고,
敵にはあの関羽殿もいるだろう。
근데 관우는 <laughs> 님을 붙입니다. 존경을 해서 그런지 개인적으로.
よって立つ地もなく、人を頼みとして動く。
근데 이거 여포군 소리 아닌가요, 애초에?
劉備は一 体何を 成したいのだろうか。
타인에게 빌붙어 활동하다가 갑자기 뒤통수 친 게 여포 아닌가?
なすべきこともわから ぬ者に負けはしない。
人徳を掲げうごめく剣、竜こ の世。
네, 그렇죠. 여포 입장에선 유비를 진작에 처리를 해야 되긴 했어요.
劉備め、俺を裏切るとは。
자기가 배신하는 건 되는데 유비가 자신을 배신하는 건 참을 수가 없는 여포.
しかもあの曹操と組んだだと。
네, 조조와 악연이 좀 있으니까 손을 잡다니 엄청 분노를 했습니다.
許さん。行くぞ。己劉 備、俺に立てつくとは。
뭐 여기에서 만족할 조건은 없는 것 같고요.
全軍、勝 敗城へ進め。
네, 그냥 바로 빠르게 끝내봅시다.
뭐 간송이가 계속 막아서면서 대책을 쓸 것 같아요. 뭐 그대로 힘으로 싸우진 않을 거니까, 네. 일단 여단장 잡아주시고, 아, 무사인이 벌써 있네요. 아, 미방하고 세트로 넣으려고 그런 것 같네요.
父上、お見事でござい ます。
네, 무사인 처리를 했고,
この俺様が相手だ。跳ね橋を上げろ。さすがに正面突破は無理です。なら東から迂回してまいりましょう。
お見事、見せつけてくれますな。
兄者んところに なんざ行かせっかよ。
아이고 장비.
呂布、てめえはこの袁飛と張飛が倒す。
張飛か。貴様ごときが俺に勝てるなどと思う
네, 장비 뭔가 좀 허무하게 갔는데요.
夏侯惇率いる曹操 軍、南東より接近中。
네, 조조군까지 상대를 해야 되고, 이러면 좀 난이도가 있을 것 같습니다.
なるほどなるほど。強撃とは考えました。なら中央を取り、伏兵でお迎えしましょう。
お見事、見せつけてくれますな。
これで準備は整いましたな。あとは獲物が来るのを待つのみ。
네, 다 잡았으니까 이제 남동쪽에서 조조군이 온다고 했죠?
策の練り直しだ。
呂布、貴様にはここで引導を渡してくれる。
그럼 이쪽으로 가가지고,
行くぞ、一気に敵を押しつぶせ。
근데 그냥 잡아도 될 것 같은데요? 굳이 시간 끌어가지고 저기까지 유인할 필요도 없을 것 같고, 네, 그냥 잡아봅시다. 그냥 잡아도 되는데 왜 굳이 유인까지 해가지고.
李万世、またの名を勘が冴える男ってか。
おお、お前が相手か。いいだろう。
일단 하우돈하고 이전. 네. 아, 예. 카운터 날려주시고,
手で遅れを取るとはな。
아, 안 되겠다. 잡기 공격으로 잡아서 처리. 네. 아,
今日はダメだ俺。調子いい時にまた 頼むわ。
굳이 유인을 안 해도 되네요. 뭐 실력만 되면.
叩いても開かぬ山門は壊すほかなし。
네, 진굴로 잡아주시고.
先ほど見かけた投石機を使うとしましょう。
ここを通すわけにはいかん。弓兵部隊、呂布軍に矢の雨を降らせるのだ。
이제 투석기 도착을 했고, 이러면 그 간홍이 튀어나올 것 같은데,
敵め、こちらの投石機を使うか。歩兵部隊、山門から強襲、敵を迎え撃 て。
네, 문을 열어주세요. 아, 강습인가? 뭐 강습 정도야. 처리를 합시다. 다 잡으면 간홍이 나오나요? 그럼? 네, 다 잡았고. 아, 시간이 걸리는구나, 부수는데. 네, 부쉈어요.
山門は破れましたな。
이러면 그 간홍을 잡고 들어갑시다.
ではでは、進軍を再開しましょうぞ。
네, 간홍, 약간 빗맞았는데요.
その首もらい受ける。
네, 일단 잡기 공격으로.
いざ。
아니, 그 데미지가 안 받는데요? 이거 뭐지? 네, 드디어 간홍 잡았고.
敵将 討ち取ったぞ。
아, 관우가 있구나, 여긴.
おお、素晴 らしきお働き。
관우는 붕괴한 상태니까, 네, 이걸 써가지고,
こそが最悪逆の鬼神、兄者に近づ かせませぬ。
네, 한 방에 보내주시고.
この関雲長がお主を打ち果たさん。関羽か。来い、この俺を楽しませてみろ。
間に合ってくれるね。
아이고, 여기에서도 하후연하고 각하.
さて、 私たちもお相手に ない。
네, 뭐 이 정도야? 악진도 있네요. 우와, 광역기로 한 방에 보내주시고.
雑魚が群れ来るか。
네, 하후연하고 각하하고 악진.
いく ら来よう が全て打ち倒してやる。
셋 다 모였을 때 이렇게 다시 한번 더 스킬.
怒涛のごとき進軍、お見事です。
네,
ですが、この岳文賢があなたを倒します。
네, 다 처리했어요. 이제 유비만 남은 건가요?
敵め、ここまで来たか。
아, 이번엔 미추.
兵器を起動せよ。
다행히 병기가 그렇게 위협적인 게 아니어가지고, 네, 화염차가 제일 골치가 아파요. 아, 유비 본인도 있구나.
乱世の化身、
그럼 유비부터 잡읍시다.
定規を超え、この劉玄徳が貴様を撃つ。
네, 유비, 아, 못 잡았구나. 네, 일단 자가 버프를 걸고, 네, 피해 주시고, 이제 궁도 뺐으니까, 네, 수리를 했습니다.
ここまでか。一度勝敗を捨て、体勢を立て直さねば。
思い知ったか劉備よ。俺に逆らう奴は誰であろうと打ち砕く。
뭐 번거롭긴 했는데 크게 어려운 싸움은 아니었습니다. 이제 여포전 마지막 전투 하비나기전만 남았어요. 근데 하비나기전은 아무래도 그 장안탈환전만큼은 아니지만 좀 시간이 걸리고 적장도 꽤 많이 나와요. 그러다 보니까 좀 시간이 걸리니 다음 날에 뭐 시간 될 때 제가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 여포전이 네, 끝이 나죠. 하비나기전 끝나면. 그럼 네, 전에 말했다시피 그 진전 제가 플레이를 해볼게요. 근데 이 친구들이 다 그 위촉오에 비하면 인기가 없는 그 사마씨들이다 보니까 뭐 보시는 분들 재미가 없을 수도 있어요. 뭐 그래도 공격은 쓸만한 캐릭터들이 많으니까 그건으로 약간 즐기면 되겠습니다. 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합니다.